안녕하세요. 작업하는 유튜버 돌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제 작업실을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제 목공소에서 새집을 만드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지금 보고 있는 것은 예전에 제가 수집한 새집인데 이걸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를 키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안에 모니터를 넣어서 조금은 특별한 작업을 해볼 거예요. 쉽게 이야기하면 미디어 작품이라고 하는 게 좋겠네요. 어떻게 제작되는지 궁금하시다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선 지난번에 작업실에서 책상을 만들 때 사용했던 코아 합판을 이용하여 새집의 오른면과 왼면을 만들기 위해 합판을 재단해 봅니다. 하나, 둘, 셋, 넷. 방금 재단한 합판의 한쪽을 대각선으로 재단해 줍니다. 나중에 지붕을 올릴 때 대각선으로 올리기 위해서입니다. 조심스럽게 천천히 재단합니다. 아주 잘 잘렸습니다. 다음은 새집의 아래판과 윗판을 만들어 봅니다. 아까 만든 양면을 아래판 위에 두고 그 위에 지붕을 올려봅니다. 아래판과 지붕은 조금 얇은 합판으로 선택하였습니다. 그보다 더 얇은 합판은 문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손 다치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 재단한 모든 합판들을 나열해 보겠습니다. 처음에 놓은 건 왼면과 오른쪽 면, 그 다음은 아래쪽 면, 그 다음은 지붕, 마지막으로 뒷면과 문입니다. 잠깐 조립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랫면을 두고 왼면과 오른면을 놓고 뒷면을 올린 후 그 위에 지붕을 올리면 대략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너무 잘 만들었지만 손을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슉슉슉. 그럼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처음에 이야기했던 모니터를 새집에 넣기 위한 사전 작업을 해볼게요. 모니터는 새집의 뒷판에 고정시킬 거예요.
전선을 넣기 위해 뒷판에 홈을 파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심, 또 조심. 파진 홈으로 전선이 이어지고 한 면은 메인보드, 반대면은 모니터를 고정할 거예요. 모니터는 잠시 후에 놓고 이제 진짜 조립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옆면과 뒷면을 타카로 먼저 고정시켜 놓겠습니다. 탕, 탕, 탕. 스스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랫면을 고정시키는데 아랫면은 모니터를 통과시켜야 되기 때문에 분리가 가능하도록 못으로 고정해 놓겠습니다. 문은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위에도 합판을 달아보았습니다. 문을 만들어 봅니다. 문을 고정할 수 있도록 영상과 같이 위아래 재단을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T자형이 됩니다. 그리고 문을 고정할 수 있도록 위아래 홈을 파줍니다. 문이 잘 움직이는지 테스트해봅니다. 다행히도 잘 움직이네요. 이제 메인보드와 모니터를 달아봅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둥근 구멍을 통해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문을 달고 이어서 아래판을 조립합니다. 한 번 더 잘 열리는지 확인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지붕을 달면 조립이 끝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점검합니다. 새집이 완성되었으니 잠시 감상하겠습니다.
이 새집은 어느 작가님의 의뢰로 특별하게 만들어 본 것입니다. 문을 열면 그 속에 영상을 볼 수 있는 용도를 위해 이렇게 특별 제작을 해보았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작업실 꾸미는 과정에 이어 이런 목공하는 과정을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는데 재밌으셨나요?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부족한 영상이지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돌리였습니다.